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테라퓨틱스가 급등을 했다 이제 급락을 하니까 이거 다 끝났구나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죠? 네, 안 계시리라고 믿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테라퓨틱스는 새로운 모멘텀이 두 가지 등장이 됐잖아요. 네, 그 건으로 지금 현재 크게 올랐다가 좀 흔드는 그런 모습이기는 합니다만은 이 새로운 모멘텀이 끝이 난 게 절대 아니고 지금 진행 중이다. 아직은 초기이다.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국면 아닌가요? 네, 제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뭐 대차 공매가 늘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어차피 지금 코스닥 150 지수로 9월 25일부터 이제 지수 편입이 되기 때문에 이 공매 대차가 좀 움직이고 있는데, 근데 이 부분을 제가 볼 때는 말이에요. 그렇게 크게 민감할 이유가 없는 분명한 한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릴 거예요. 테라퓨틱스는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려고 들어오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놔두고 여유 자금으로 매집주를 한번 해보세요. 네. 10월, 11월에 크게 터뜨릴 종목을 제가 잘 찾은 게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테라퓨틱스 외에 해보실 종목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거 영상 후반부에 해놓을 테니까 네, 요거 잘 들으시고 대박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럼 테라퓨틱스 말씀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하튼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이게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어요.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코스닥 150 지수에 편입되는 날, 대개 다른 종목도 그렇습니다. 대개 그 어떠어떠한 지수에 편입된다고 한다면은 그 이전에 올랐다가 진짜 편입이 되는 처음 시작하는 날에는 오히려 주가가 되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주가는 이제 선 반영되는 것이 원칙적으로 맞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단기적으로 하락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면서 밑으로 미끄러지는 패턴이 계속 전개가 된다. 자, 이런 건 저는 잘 못 봤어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지수 편입 관련주들이 과거에 어떤 행태를 보였느냐. 대개 주식시장에 좀 오래 계신 분들은 대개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 그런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수 편입이 된 첫날 좀 밀렸다고 해서 그걸 너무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근데 이 코스닥 150 지수로 편입이 되니까 제가 그건 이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뭐가 늘었습니까? 이 공매도가 늘었어요. 공매도가 9월 24일부터 이미 나오기 시작했어요. 공매도가 하루 거래량 대비해서 12.4591% 나왔습니다. 결국은 9월 24일 날 공매도 친 애들이 9월 25일에 주가가 7.3% 내렸으니까 얘네들이 물론 성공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말이죠. 이 단타 매매는 이 공매나 대차 가지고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테라라는 종목의 임상건에 대한 기대라든가 이런 어떤 중장기적인 호재, 요것은요, 단타로 해서 단타 공매 요 세력들이 그 방향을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단타만 그야말로 하는 목적으로는 맞을 수도 있고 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얘네들이 방향을 절대 만들 수는 없습니다. 꼬리가 몸통을 흔들 수는 없는 거예요. 공매가 12.45% 나왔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대차 잔고도 갑자기 대폭 늘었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늘었어요, 갑자기. 자, 여기 증감을 보시면 9월 23일에 70만 주 정도, 그리고 9월 24일에 51만 주 정도 대차가 늘었어요. 대차가 는다는 얘기는 결국 이제 단순하게 얘기해서 공매가 는다는 얘기죠. 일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차는 있다 하더라도. 자, 그래서 이것이 결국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코스닥 150 지수로 편입이 되면은 당연히 이런 대차나 공매가 늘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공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실 필요가 있는 것이, 이게 뭐 지금 공매 금지된 상태에서 얘네들이 어떤 그 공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시장 조성이나 또는 유동성 공급이라는 목적 하에 말하자면 이제 어떤 공익 관점이라고 그럴까요? 네, 그런 관점에서 일시적으로 공매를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수한 공매도는 절대 아니다라는 얘기죠. 공매가 금지 안 됐을 때의 공매도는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해를 하지 마셔야 돼요. 공매가 금지되어 있는 상황에서 공매가 된다는 것이 말이 안 되죠. 시장 조성하고 유동성 공급 정도만 위해서 공매와 대차가 늘어난 거다. 이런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결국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듯이 기본적인 테라의 RGN건이나 OKN건에 대한 기대를 꺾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 점을 우리가 명확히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를 뚫고 지금 이제 고개를 들이밀었다가 밀리는 거, 이런 파동은 뭐 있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다시 단기적으로 흔들었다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외인들이 여러분 잘 보세요.
9월 23일에 160만 주 샀다가 26만 주, 20만 주 산 게 더 많아요. 산 게 더 많습니다, 여러분. 그걸 잘 생각하셔야 되고. 기관들도 이거 뭐 코스닥 150 지수에 편입이 되니까 사야죠. 일단 물량이 없으니까 96만 주 샀다가 17,000주 사고. 투신 같은 데가 돋보이죠. 네, 연기금은 어제 좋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수급이 지금 현재 나쁜 게 아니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9월 23일하고 24일에 주로 매수를 많이 한 데가 이제 모건스탠리, 그죠? 여기 나오죠? 모건스탠리, 신한투자. 신한투자는 생각하지 말자고요. 모건스탠리에서 60만 주 샀죠. 얘네들 물량 나왔습니까? 안 나왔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아요. 신한 애들은 그 단타하는 창구니까 생각하지 마시고. 그죠? 네, 그겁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매매 같은 경우를 보니까 프로그램이 자, 이런 식으로 사자 들어왔다가 팔자도 좀 약간 나왔고, 뭐 코스닥 150 지수 종목이 되니까 뭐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자가 많아요. 사자가 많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러분 매수 청구권, 분할권과 관련해서 매수 청구권 가격 얼마나 그랬어요? 8,911원. 이거보다 훨씬 위쪽이죠, 지금. 그러면 매수 청구권 행사 안 되죠. 뭐 지금 이런 상태로 끝난다고 한다면. 그러면 테라퓨틱스에서 이 매수 청구권을 줄 자금을 세이브 한단 말이에요. 나쁠 거 없죠. 나쁠 거 없는 거예요. 나중에 주가 봐가면서 우리가 또 점검을 해야 되겠지만은요. 그래서 지금 이 전반적인 부분이 나쁘지 않아요. 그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이건 뭐 생각할 필요 없는 마이너스 요인이 아닙니다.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투자 경고 종목 이런 것들은 주가를 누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 생각하지 마시고요. 전반적으로 괜찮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그거예요. 테라퓨틱스가 이번에 분할권을 성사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주가를 좀 좋게 만들어야죠. 그래서 이제 매수청구권을 행사 못하게 하는 게 좋죠. 그러니까 주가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가능성도 높은 거고요. 그거죠, 뭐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 물량 공백 상태 지역이니까 치고 나가면 더블 금방 간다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루 정도 이렇게 급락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만 이제 지금 변수들이 많죠. 뭐 이를테면 매수 청구권이라든가 또는 이 수급 형태가 중요하죠. 공매 대차, <clears throat> 외인기관 동향, 이런 것들은요, 제가 수시로 점검하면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릴 거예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HLB테라퓨틱스 테라라고만 문자를 주세요. 바뀐 새로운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고급 정보, 빠른 정보, 신속한 정보를 드릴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예. 문자 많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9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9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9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9월에 미리 모아가서 10월이나 10월, 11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20, 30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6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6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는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3,000원에서 7,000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800억 내지 1,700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10% 20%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네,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400 내지 600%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40%, 70%대니까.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그죠? 너무 급하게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